우리 일상 속 소소한 얘기를 콕 집어 다뤄보는 오늘 안건, 오늘 다룰 내용은 고3 아들 위해 배려 부탁, 이상한 주차 협조문입니다.
아, 네.
이게 어떻게 된 내용이냐면 한 아파트 주차장에 세워진 안내문 사진이 화제가 됐는데 주민 한 명이 이런 걸 남긴 거예요. 근처 독서실로 고3 아들을 데리러 갑니다. 이 자리 말고 다른 곳에 주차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안내문을 놓고 갔어요. 알박기를 한 거죠.
아, 이건?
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아니, 집 봐요. 고3 아들이 근처 독서실에서 내가 데리러 가야 돼요. 그럼 데리러 가시는 건 가시는 건데 왜 저기다 주차를 해야 돼요? 그죠? 다시 돌아와서.
그렇죠. 네. 다른 데 가면 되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저 앞에 것 때문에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그렇죠.
아, 고3 아들을 데려가니까 내가 이해를 해야지. 근데 그 독서실, 그러니까 저게 독서실 주차이고 혹시나 그 내가 지금 아들을 데려왔으니까 뭐 이건 좀 모르겠어요. 여기 지금 제가 그때는 제가 여기 쓰겠습니다도 아니고 자기 집 아파트인 것 같은데
그렇죠.
아들을 데리러 가니까 이 자리는 제가 쓰겠습니다. 이건 앞뒤가 좀 안 맞긴 하는 거잖아요, 그죠?
원래 내 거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건가?
아니, 그러니까 뭐 아마도 좀 이렇게 곡해를 해보면 저기 지금 뒤에 바로 현관이잖아, 그죠?
가까운 자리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데, 그러니까 고3 아이를 독서를 데리고 와서 빨리 집에 데리고 가가지고 뭐 해야 된다는 취지인 것 같아요.
아, 좀 가까운 자리.
근데 저거는 일도 이해해드리기 힘듭니다. 좀 이해되세요?
아니 뭐 저 자리가 그렇게 중요하면은
아, 저기서 조금 한 100m 떨어진 데 되면은 아이가 100m 걸어갈 동안 공부를 못 하나?
그렇죠. 송 기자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100m 떨어진 것 때문에 공부를 못 하면 그 아이는 어차피 공부 못 합니다.
네.
그렇죠. 그래서 이해가 안 되죠. 네.
근데 저거
이해가 안 되고.
저렇게 저 사실 그냥 말 그대로 알바끼고 누가 이런 거 비슷해. 그냥 이렇게 주차칸 두 개 이 센터에 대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. 느낌은 심정상. 아니 그리고 저 보니까 되게 명당이구만.
아, 좋은 자리네요.
아, 집 들어갈 때 저기 있으면 오, 야 오늘 걸렸네 이러고 딱 될 만한 좋은 자리예요.
아니, 저도 아파트에 주차하다 보면은 대고 싶은 자리가 있거든요.
아, 야 오늘 왔네 이런 자리 있어 가끔.
아, 근데 항상 되는 데가 되는데
아,
예.
미리 오시는 분들이 좀 있긴 해요.
그렇지. 그래서 나도 딱 그 자리에서 아 하고 이렇게 돌거든.
아쉬움에 이제 다른 데 가야죠. 다른 데 가야죠.
예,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다 누가 저걸 이렇게 세워놨으면 난 발로 찼을 거야 아마 그냥 저거.
아, 근데 발로 차도 돼요?
발로 차 저건 뭐 치워야죠. 발로 차오는 거보다.
아, 치우는 건 상관없어요?
치우는 거가 상관없어요. 아, 당연히 치우는 거 상관없죠. 여기 치워서 옆에다 두고 부수지만 않으면. 저걸 만약에 발로 차면 이제 손괴가 될 수 있는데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처벌될까요?
어떻게 돼요?
저기다 저렇게 해놨어.
두 칸짜리?
저게 뭘 세운 건지 잘 보이진 않는데 무슨 박스 같은 건가 보네요.
저거
박스나
그래갖고
박스에다가 테이핑한 것 같아요.
뭐
아, 심지어 이렇게 테이프로 해갖고 손도 잡을 수 있게 저렇게 해놨네요.
네네. 과일 상자 같이 해놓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저기다 저렇게 해놓으면 저게 처벌될까? 일단 우리가 뭐 저런 것도 뭐 일종의 불법 주차의 일종처럼 보이죠.
저거를 옆으로 치우면 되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저기 자기가 이제 저걸 뭐 알박기 하고. 근데 우리가 가끔 아파트 이 주차 막 이렇게 소위 진상처럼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막 그 우리가 그 진상처럼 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뭔가 처벌이 되거나 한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?
아, 아니죠.
없죠.
힘들죠. 예.
왜냐하면 아파트 주차장 안에 우리가 선을 걸쳐서 주차를 하면 그걸 불법 주차로 우리가 표현을 하지만, 예, 이거는 그냥 저렇게 주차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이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. 음.
이게 노상에서 만약에 그런 문제가 생겼으면 모르겠는데 아파트 주차장은 이 아파트 관리 주체가 알아서 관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아파트 관리자 측에서 이걸 못하게 좀 막거나 해야지 저 사람이 이렇게 했다고 저 사람을 형사처벌하거나 과태료를 물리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 이상한 주차 협조문을 본 아파트 이제 관리자, 그러니까 뭐 그 관리실이면 입주자 대표에 좀 문의를 해서 저걸 없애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지 뭐 어머니 뭐 고3 애 때문에 저 뭐 조금이라도 이동 덜 하려고 하신 것 같긴 한데 마음은 제가 요만큼은 이해되는데 저런 행동을 하는 건 나중에 아이한테 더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.
음. 음. 아, 그렇죠.
저건 말 그대로 새치기고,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반칙이고요. 반칙이면 그 반칙 보고 자란 아이가 나중에 얼마나 잘 되겠습니까?
그래서 댓글들에도 그 아들이 오히려 부끄러워할 일인 것 같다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렸고요.
그렇지.
저게 아마 그 테이핑까지 해서 한 거 보니까 이제 한 번 쓰는 게 아니라 뭐 매일 이렇게 매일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
아, 여러 번.
그러니까
다용도로.
저거를 그냥 본인이 치우다가 싸움이 날 수가 있으니까 관리실에 말씀하신 관리실에 얘기를 해서 치워달라고 하거나 저건 되게 가벼워 보이긴 하지만 저걸 뭐 딴 데로 버리거나 그러지 말고 치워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저 같으면 뭐 아까 뭐 발로 찬다 그랬는데 근데 사실 이거 발로 차도 뭐 이렇게 손괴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
관리실에.
박스로 보이니까.
박스라서.
근데 이제 제가 말하고도 제가 여기 지금 이 우리 시청하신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 보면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리고 발로 차면 나중에 싸워요.
그렇죠.
그쵸.
싸움 나지.
그러니까 이거는 꼭 제3자의 도움을 받아서 그게 이제 보통 관리실이잖아요.
싸움 나니까.
도움을 받아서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경비하시 분들은 이게 또 이게 뭐 또 같은 입주자니까 또 저거 치우면 또 혼나. 또 이 입주자 갑질 이런 것도 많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럴 때는 입주자 대표의 정식으로 안건으로 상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
요즘에는 그런 것도 있죠. 아, 근데 또 이제 저 글이 뭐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이런 글이 하지 되지 마세요 이러면 저 같아도 화나서 아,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하니까 이거
예의는 있어요. 표현이 좀 예의는 있는데
아니, 그러니까 아무리 감사를 뭐 이렇게 예의 바르게 썼어도 저걸 안 되는 거잖아요.
어떻게 <laughs> 안 되는 거긴 하죠. 안 되는 거긴 하죠.
선생님 이해가 되시는 것 같은데
아, 여기는 내가 보니까 이상해.
아, 제가요?
사람이 뭔가 좀 다 이렇게 좀 이런 뭐 잘못한
모든 사람의 인권을.
아니 좀 예, 아름다운 세상으로.
사람도 저 사람들이 인권이 중요하대.
아, 인권이라기보다는 뭐 이게 서로 서로.
여기는 피의자 아니지만 피의자 인권 중요시야. 그러니까 뭐 변호사 협회에서 상 받았다고. 나만 변호사인데 이상하게 만들어 맨날.
<laughs>
근데 양원보 있을 때 맨날 저기서 나랑 싸우고 막 갈고 그랬는데.
맞아요. 맨날. 아니, 송 기자 오기 전에 맨날
맞아, 그랬죠.
왜 자꾸 이해를 하려 그래, 이런 아주머니를.
싸워가지고 이 앉아라 앉아가지고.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이런 아주머니.
아니, 만약에 저런 거 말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. 그 저기 얼마 전에 아파트 민폐 남성처럼 이 선을 좀 이렇게 넘어오신 분들. 근데 옆에 자리가 거기밖에 없다. 변호사님 어떻게 하세요? 거기다 대세요?
안 되지.
아예?
나는 그냥 이게 육두 문자를 혼자 날리면서 다른 데 되는데 그 주차건 에티켓인 것 같고, 근데 그거를 일부러 보니까 자기 차 이쪽 긁힐까 봐 일부러 선에 걸쳐 대는 분들이 있어요.
아, 일부러요?
그런 분들 많죠.
예, 그것도 역시 본인이 가서 개인적으로 응징하지 마시고 꼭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. 좀 이렇게 진짜 이렇게 1, 2cm짜리로 와, 그거 주차 정말 잘해야 돼.
아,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.
절대 못하게.
저는 불안해서 혹시 닿을까 봐.
이쪽으로 절대 탈 수 없게 만들어 놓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.
문 안 열리게.
근데 그럴 노력을 기울이시느니 그냥 위에 그 관리실에 얘기를 하셔서 그 입주자에게 주의를 주는 방법이 가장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? 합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대놓으면 그 다음에 잘못한 이 줄 이 판에 끼고 있었던 이 차주는 어떨까? 바로 쌍욕 나오겠지. 못하게 하면. 그러다 싸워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세련되게 제3자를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사반 가족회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50번째 사반 가족회의였는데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사반 가족회의가 하는데 과연 제가 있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다음 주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음 주.
오늘 사반 가족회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십시오.